안녕하세요. 저는 파주 갈한복 보살입니다. 오늘은 저기 충남 예산에 있는 충남 정미소의 이 정, 정부 양곡 도전 공장입니다. 오늘은 저기 현시가 이 작년에 이 저기 정부 충남 정미소를 저기 인수해 가지고 작년이랑 올해 이렇게 해가지고 인수해 가지고 재수를 많이 달라는 굿이에요. 재수굿입니다. 가을맞이.
음, 재수굿이군요.
예, 예.
이분은 굿을 하셔서 재수를 많이 보셨죠?
예, 많이 보시고 해마다 봄가을로 꼭 하세요.
꼭 하시죠?
네.
그래서 뭐 자꾸만 재산이 늘어났다 그러던데.
예, 이것도 좀 어, 이게 예, 저기 지금 이거 인수할 때 예, 가, 이거를 사고 싶어 하는 사람이 한 삼십 명 했는데 우리가 삼십 대 일로 어, 우리가 사게 됐어요, 여기서요.
그, 그것도 보살님이 빌고 빌은
예, 제가 팔도를 달면, 다니면서 기도를 했는데 할머니께서 걱정하지 마라, 이거 인수하게 해주, 해주마 그러셔가지고 그 저기 공수를 받아가지고 인수하게 됐습니다.
그러셨군요. 그 오늘 보니까 그냥 그 굿하시면서 기분이 좋으셔서 막 오만 원짜리가 막 나오던데. <laughs> 워낙 이분이 돈을 아끼시는 분인데, 예,
<laughs> 엄청 검소하시고 진짜 본받아야 하실 분이에요. 저도 살면서
그렇죠. 많이 아끼시면서 그래도 굿에는 신을 모시는 데는 아주 정성을 아끼지 않죠.
예, 예, 예. 뭐 명절날도 오셔서 법당에 오셔가지고 먼저 명절 전에 인사하시고 가셔가지고 어, 저, 저 법당에 초꽃이 활짝 폈더라고요. 그래서 아유, 좋겠구나.
오, 참 어떻게 보면은 보살님이 뭐 무슨 조합장이나 무슨 선거에 나가신 분들 빌어서 많이 당선을 시켜드렸고,
예, 그런 분들도 있고 공, 오벌에도 어, 어, 경찰 공무원 시험 합격 한번 하셨고 또 하나는 큰 대기업에 또 이렇게 턱걸이로 돼가지고 있어서 결정이 안 났는데 야 할머니가 아, 야, 좀 정성 좀 조그맣게 드려봐라 해서 돈 삼십만 원 받고 정성 들여서 합격했어요. <laughs>
그러니까 참 이게 진짜 뭐 천하의 갈한복 보살답게 좀 사업하시거나 시험 공부하시거나 또 이렇게 큰 사업하시는 분들이 덕을 많이 보시네요.
예, 저는 욕심이 없습니다. 그냥 살아가면서 그냥 베풀고 또 이렇게 기도를 하면서 그냥 뭐랄까 여기저기 다니면서 좀 이렇게 하지 않게 좀 시끄럽지 않게 그렇게 가고 싶어요.
그렇죠.
<clears throat> 예, 부태하면서 또 그리고 또 제자들 저기 신가물들이 와가지고 뭐 어디서 했는데 굿을 해라든가 아니면 뭐 해라는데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그랬는데 이 보살님들이나 선생님들 신굿을 하실 때는 좀 신중하게 생각하셨으면 좋겠어요. 며칠 전에 저 인터뷰 나가고 했는데 느닷없이 안산에서 전화가 와가지고 좀 도와달라 그러시더라고.
음, 예.
그래서 제가 뭐 신굿을 일곱 번을 했대요. 지금 아무것도 집세도 못 내고 그렇게 할 때는 좀 안타까운 전화예요, 진짜. 그래서 내가 나이가 몇 살이냐 그랬더니 서른두 살밖에 안 됐다 그러시더라고요.
아이고,
그래가지고 야, 어디로 다 들어가라 그랬어요. 누구한테 도와라기 전에 그만큼 공부를 해야 될 게 내가 닦아야지 무조건 내가 이 신굿을 한다 그래서 돈을 버는 것도 아니고, 그러니까 이런 기도터나 아니면 음, 그런 굿당으로 들어가가지고 내가 그만큼 저녁에는 기도하고 낮에는 일하고 해가지고 어디 가서 어, 그렇게 도와달라 소리 하지 말아라.
그렇죠. 음, 그렇죠. 첫째 그렇죠.
그래가지고 첫째 그래가지고 닦고서 몇 년 닦고 나와가지고 네가 돈 벌어가지고 정당하게 신굿을 해가지고 정말 내가 이 길이면은 그 뜻을 이룰 것이고 또 내가 나, 남한테 기댈라 그러면 그거는 못 이룬다 그랬어요.
예. 맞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뭐 이렇게 가다 보면은 안 해도 돼야 될 또 제자들을 갖다가 시켜가지고 진짜 이제 바보 마냥 그렇게 해가지고 재산 탕진하고 그, 그런 일을 종종 봐요.
많이 있죠, 그런 게.
예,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 몇 년 전에도 용인에 계시는 분이 뭐 애기인데 어, 신굿을 하겠다 그러는데 얘, 얘 고등학교 졸업할 때까지만 참자.
아,
뭐 돈을 뭐 해서 드릴 테니까 해달라고 그랬는데 첫째는 인성이 돼야 된다고 생각해요. 저 요새 유튜브들 많이 보다 보면은 저도 뭐 저 부족한 점이 많지만 유튜브 보면서 보면은 아닌 것도 많더라고요. 그래서 첫째는 인성, 그리고 좀 말조심, 그런 거가 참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맞아요. 예. 그렇죠.
제가 이렇게 가면서 보면 서로다가 말씨름 이름 나가지고 말다툼들 하고 막 그런데 첫째는 제자는 입이 무거워야 된다고 생각해요. 제가 생각할 때.
그렇죠. 음.
그리고 덕을 베풀고 갔으면 좋겠어요. 모든 보수, 선생님들이나 뭐 애동 제자들이나 뭐 생각할 때 저도 다는 못하지만 최대한 노력하고 어, 베풀고 가려고 생각하고 있어요.
그렇죠. 선생님은 굉장히 노력을 많이 하시고, 기도 많이 하시고.
좀 기도도 많이 다니는 편이죠. 어저께도 저기 서해바다 쪽으로 용궁으로 해서 백월산으로 해가지고 그렇게 해서 돌아서 법당으로 왔어요. 명절 쉬고 나서.
네, 그렇죠.
참 파주의 갈한복 보살, 뭐 보령의 갈한복 보살 소문이 자자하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지금 이 정미소에, 이 큰 정미소에서 이렇게 선생님한테 믿고서 또 계속 하는,
예. 예, 오래됐어요. 한 십일 년 됐어요.
어, 그렇죠. 그,
네, 십일 년. 저 첫 번 왔을 때는 원래는 뭐 놀러 오신 건데 우연하게 이렇게 인연이 돼가지고 또 열심히 사시는 걸 보니까 진짜 본받아야 되고 정말 백, 만 원짜리 한 장도 진짜 헛되게 쓰지 않고, 저 아까 보셨잖아요.
그렇죠.
청소하시는 거.
그러니까요.
사람들 저 이 정도 또, 또 기업체를 갖고 있으면 다 사람 시키고 그럴 텐데 손수 진짜 다 해요.
걸레 들고 그 선풍기 밑을 탁 닦고 바닥 청소하는 거 깜짝 놀랐어요.
다 하세요. 그러니까 예.
참, 그런 분이니까 또 우리 또 갈한복 보살님 이미지하고 맞고,
덕을 재수를 많이 보셨고 또 그만큼 노력하시고 그러니까 음, 이렇게 기-, 성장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저도, 어, 이거 바-, 신 받기 전에는 음, 저기 서울에서 대신 익스프레스 했다 국민트랜스 구로 광명점을 크게 운영했었어요. 제가.
음, 그러셨죠, 사업을.
그러다 지금은 언니한테 지금 이렇게 이임하고 내려와서 제가 신 받는 바람에 내려와서, 어, 이렇게 법당을 운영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래서 그런지, 어, 사업하시는 분들, 아, 큰 사업하시는 분들이 신도가 많으시고 성부를 많이 본다고 소문이 났습니다. <laughs> 네, 보살님 앞으로도 좀 좋은 굿 많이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네, 시청, 저기 유튜브 여러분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